안녕하세요. 양주월드티비입니다. 오늘은 양주시 광적면에 있는 포차 어게인을 찾아와 봤는데요. 음, 여기는요, 옛 감성을 느낄 수 있는 분위기와 맛있는 또 안주가 있다 그래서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어, 그러면 분위기가 어떤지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일단 정말 좋은데요. 일단 오른쪽을 보겠습니다. 네, 공중전화도 있고요. 네, 여기 왼쪽으로 구두, 구두병원이 있네요. 열쇠도 하고 구두도 닦고, 오, 테이블도 네, 아주 분위기 있게 두 개가 있네요. 연탄 가게, 그 다음에 대중목욕탕, 목욕탕이 있네요. 여기 남성분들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탕 잘못 들어가면 거기 가위가 있습니다. 가위. 뭘 잘리는 가위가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네, 버스 승강장, 네, 우리 양주식당에 셰프님도 계시고, 그 다음에 왼쪽엔 어, 네, 부스, 네, 여기 디제이 부스도 있고요. 근데 극장도 있네요. 네, 육백 원, 일반 육백 원입니다. 군인 사십 퍼센트 할인. 그 다음에 여기는 네, 남자분들이 아주 싫어하는 매일떡 방앗간. 네, 우리 사모님들이 좋아하시겠네요. 떡 방앗간, 매일떡 방앗간입니다. 네, 여기 단체석도 있고요. 네, 정말 아담하고요. 분위기 좋고요. 네, 술이 아주 그냥 저절로 막 넘어갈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 좋은 분위기에 어떤 안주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우, 메뉴판도 음반 메뉴판이네요. 네, 한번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어, 분식이 있는데요. 순대, 떡볶이, 어묵 뭐 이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보시면 요 슈바인 학센, 네, 이거 슈바인 학센을 저는 하나 찜을 했고요. 어, 이 뒤편에도 있네요. 어, 네, 안주들이, 어, 참 맛있는 안주들이 많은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섹시한 육십구 메뉴, 밑에는 더 섹시한, 네, 팔십구 메뉴도 있습니다. 메뉴들이, 아, 네, 아주 맛있는 음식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구이도 있고요. 어, 구이도 뭐 소세지부터 뭐 보통 분들이 아, 좋아하시는 안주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뭐 튀김 종류도 있고요. 와, 그 다음에 또 뒤편에는 어, 정말 맞는 것 같아요. 탕이 있는데 저희는 또 좋아하는 고구마 닭볶음탕, 조개탕도 있고 여러 가지가 많네요. 그 다음에 서비스로 네, 요거 네, 전을 하나 줍니다. 그 다음에 술이 이렇게 있고요. 와, 드디어 닭볶음탕이 나왔습니다. 네, 큰 냄비에 양도 많고요. 와, 냄새도 좋고, 와, 정말 다리도 크고요. 양이 아주 많습니다. 오, 맛있겠다. 냄새 아주 좋습니다. 와, 침이 꼴깍꼴깍 넘어가네요. 아주. 네, 술을 부릅니다. 와, 제가 먼저 하나 맛있는 부위를 하나 빼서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이게 고구마 닭볶음탕이거든요. 근데 고구마 향이 쫙 나면서 와, 정말 와, 정말 맛있습니다. 국물도 약간 그 고구마 향이 좀 나면서요. 와, 걸쭉하면서 와, 정말 맛있습니다. 네, 오늘의 하이라이트 슈바인 학생. 야, 비주얼 죽이죠. 이야, 이게 돼지 다리답니다. 돼지. 와, 끝내줍니다 지금. 네, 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우리 저기 비서가, 네, 야, 옛날 조직생활에서 칼제비를 좀 했는데요. 네, 역시 잘 써네요. 와, 이 비주얼 봐보세요. 와, 이 기름기. 와, 와, 침이 꿀깍꿀깍. 와, 술 소맥으로 말아서 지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소스를 찍어서. 아, 아 해보세요. 아, 아, 제가 먹겠습니다. 와, 야, 술을 그냥 부립니다. 술을. 와, 술이 목으로 그냥 넘어갑니다. 지금 다 뺏길 것 같아서 제가 얼른 먹겠습니다. 지금 이 라면 같이 나온 라면 볶음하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진짜 맛있습니다. 정말 몇 번 씹지도 않고 그냥 삼켜버렸습니다. 아, 네, 뺏길까봐 영상 못 찍고, 네, 열심히 먹었습니다. 영상 여기까지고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